세계 백십일 번째 청정지역 슬로시티 하동에 위치하고 있고 창의적인 제품을 연구, 개발해서 전통과 유행을 아우르는 진정한 창조혁신형 기업인 주식회사 복을만드는사람들. 이 기업이 특별하게 우리들의 배고픈 시간인 열한 시 사십오 분 김밥을 선보입니다. 재료부터 말씀드리자면 하동 지역 및 인근 지역의 국내산 쌀과 완도산 김으로 제조를 했고요. 최대 구 개월까지 냉동 보관이 가능한 긴 유통기한과 커팅 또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한 입에 쏙 드실 수 있고요. 숯불 불고기, 제육, 계란 등 맛별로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삼 분만 돌리면 따뜻한 김밥 완성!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식사 시간 놓친 우리 남편에게, 공부하기 바쁜 우리 아이들에게, 여러 가지 준비하기 힘든 일 인 가구들에게, 야근 시 환상의 궁합인 라면과 함께까지 든든한 한 끼가 되어줄 열한 시 사십오 분 김밥입니다. 음! 이거 방금 만든 거 아니에요? 왜 이렇게 맛있어?